안녕하세요. 모택동의 교육 개혁 외침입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거의 대부분 사람들은 장차 다가올 운명에 대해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 하지만 아주 극소수의 사람들은 그것을 느끼고 있었다. 그들은 부르주아 지식인이라고 불리던 사람들이었다. 제삼 차 교육개혁이 등장했을 때 그들은 이미 대검난이 눈앞에 와 있음을 느꼈던 것이다. 또한 천구백육십사 년 이월 십삼 일 때마침 음력으로 갑신년 정월 초하루였다. 모택동은 등소평, 육정일, 임풍, 강생, 팽진 등의 교육 공작에 대한 상황 보고를 들으면서 다음과 같이 거침없이 논평했다. 현재 교과 과목이 너무 많아 사람을 질식하게 한다. 중고생이나 대학생들은 매일 긴장 상태에 빠져 있다. 역대 과거 시험의 수석 합격자들은 모두 뛰어난 업적을 남기지 못했다. 이백이나 두보는 진사가 아니었다. 한림도 아니었다. 한유나 유종원은 단지 이등 진사에 지나지 않았다. 왕실보, 관한경, 나관중, 포송령, 조설근 역시 모두 진사나 한림이 아니었다. 진사나 한림이 된 사람은 모두 성공하지 못했다. 명조에서 제대로 한 황제는 태조와 성조 두 황제뿐인데 한 사람은 글자를 알지 못했고 다른 한 사람은 아는 글자가 많지 않았다. 이후 가정연간, 즉 천오백이십이 년에서 천오백육십육 년이 되어서야 지식인들이 정치를 담당하게 되었지만 오히려 제대로 처리하지 못해 나라를 잘 돌보지 못했다. 현재 이런 방법은 인재를 꺾어버리는 것이고 청년을 망가뜨리는 것이어서 나는 절대 찬성하지 않는다. 그렇게 많은 책을 읽는다는 것, 마치 적을 대하는 것과 같은 시험 방법은 사람을 질식하게 함으로 중지해야 한다. 같은 해 칠월 오일 모택동은 조카 모원신과 한 차례 담화를 나누었다. 모택동은 담화에서 주로 교육개혁과 교육혁명을 언급했으며 아울러 계급투쟁은 너희의 가장 중요한 과제이다. 계급투쟁을 모른다면 어떻게 대학을 졸업했다고 할 수 있느냐는 말도 나왔다. 나이든 교사들에 대한 가장 큰 충격은 아마 다음과 같은 이야기일 것이다. 교육개혁의 문제는 주로 교원의 문제이다. 교원은 그렇게 많은 능력이 있는 것 같지만 강의안, 즉 광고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다. 진인각 최외 이십 년 어느 중국 지식인의 운명, 육건동 지음. 주식회사 사계절 출판사 이천팔 년 이월 이상.
사라지고 밝은 터전에 굳세게 솟아있는 배움의 집은 인내력 지키며 얻어나가는 향토의 자랑 효연이로다.